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번 시간에 이제 고철, 음, 고철 노가다를 했습니다. 고철 스무 개. <laughs> 어떻게 노가다 하느냐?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면 돼요. 음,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면서 어, 고철이 나오는 구간이 몇 군데 있어요. 제가 이제 그거 한번 또 보여드리고 고철 구하는 법 보여드리고 계속 진행을 할게요. 고철이 초반에 많이 필요하네요. 어쨌든 이제 퀘스트 일지대로 진행을 해야 돼요. 이제 무기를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기를 제작을 하려면은 못이 필요해요. 한 손 무기 만들려고 하면 못도 네 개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 번, 두 번 제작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한 번 제작을 하시면은 다시 곤봉 작은 상자 작업대 이제 무기 퀘스트 완료가 되고요. 이거 이제 이렇게 이거 어떻게 삭제할 수 있구나. delete 하면은 삭제도 되네요. 음, yeah. 이제 엘렉서 우물 중 한 곳에서 퍼져나오는 저 가증스러운 어둠의 장막을 벗어낼 준비가 됐군. 반격을 시작하세나. 오케이. 제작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 이제 이 이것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것도 지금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금속판이 세 개 존재를 해요. 수지가 지금 없어서 그렇지. 음, 이거 제작 가능하고, 그 다음에 정화의 불. 아직 엠버베이를 구할 수 있어. 제가 있는 곳에는 불씨가 있잖아. 얘들아, 어둠의 장막과 골짜기를 지식시킬 테니 새 장비로 엘릭서 우물을 찾아 불행의 뿌리를 없애버리자. 심연의 불을 지펴 이 사악함을 활활 태우자고. 새 지역을 등록했습니다. 글라이더. 화염의 날개를 다뤄주지 않아요. 꼬마야, 작업대에서 글라이더를 만들면 좀 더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 새 장비를 갖춰도 바깥은 여전히 위험해. 잘 먹고 잘 쉰 다음 밖으로 나가라고. 불 머리를 덮을 지붕 뱃속에. 이렇게 논의할 상황 없음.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글라이더 제작하라고 뜨죠? 엘릭서 우물 정화를 하라고 하고, 그럼 이제 글라이더를 만들어야 되는데, 글라이더를 만들려고 해도 지금 가능하네. 이제 어둠 동물, 어둠 장막, 동물, 동물, 장막, 그 다음에 이거 있으면은 글라이더 제작 가능하죠? 나이스. 글라이더 장막 이제 장착하고, 글라이더 퀘스트 완료. 그 다음에 얘랑 해가지고 어 장비 강화 횃불 말고 말고 이거 모르겠다 진짜. 됐고, 그럼 어쨌든 간에 대장장이랑 해야 될 것 같고, 벌목 도끼 하나 만들고 곡괭이부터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고철이 많이 들어가죠? 벌목 도끼 하나 만들고, 이거 만들어줘야 돼요. 이거 대신 이거, 이거 대신 이거. 데미지가 십칠, 십일. 이거 이제 delete해서 삭제해주고, 무기 다 됐고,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고철이랑 고철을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루트를 좀 이따 보여드린다면, 저희가 여기 있죠. 어, 이쪽을 딱 오시면은 일로 가세요. 여기 여기에 큰 네모난 상자가 있어요. 이거 두, 세 개. 여기서 랜덤으로 고철을 줍니다. 안 줬죠 이번에는? 랜덤이에요, 랜덤. 음. 고철 나왔죠? 음, 고철 나왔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시면 돼요. 이쪽으로 와서 올라가서 이쪽으로 또 올라가서 여기를 보시면은 어, 고철을 줍니다. 랜덤이에요, 랜덤. 음, 이쪽 보시면은 나왔죠? 고철 다섯 개 나왔네요. 고철 다섯 개. 아니, 고철 세 개 줬네요, 세 개. 저쪽에서 하나 먹었고, 먹었었나? 어쨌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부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한번 해보죠. 이 고철 같은 것을 부시면은 분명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누가 이기는지 보자. 부셨죠? 고철 세 개 주네요. 고철 세 개. 오케이, 고철 세 개. 이제 부시세요. 이 고철 곡괭이로 만들면은 저렇게, 이것도 보세요. 고철 주죠?
음, 여기 이 정도 이렇게 부시면은 이제 고철을 주고 이제 여기서 나가요. 저 다리 쪽으로 가는 겁니다. 다리 쪽으로. 아, 여기서 이제 음료수 하나 메꾸고, 어차피 리부트 메인 메뉴, 메인 메뉴 나갔다가 다시 접속을 하게 되면은 여기 또 주더라고요. 한번 얻고, 그래서 지금 고철을 지금 얻은 게 여덟 개. 여덟 개 고철 얻었죠? 고철 여덟 개면은 금속판이 하나인가? 레진 얻는 법을 모르겠다. 수지. 여기서 수지를 나무를 부시면 수지를 주긴 하는데 그렇게 잘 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수지. 나무, 그 벌꿀인가? 나왔다. 이제 나왔죠? 나무 부시면 줍니다. 이렇게 수지 두 개 줬다. 나무 부시면은 랜덤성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잘 나오네 이제. 저번에는 막 나무 열 개를 부셔도 안 주더니만. 음, 잘 주네요. 어쨌든 수지 네 개. 어, 더 해볼까? 나왔다. 또 나왔다. 나무마다 주네? 어, 수지. 어. 나무마다 주네? <laughs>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어, 안 줬다. 안 줄 때는 정말 안 줘요. 어쨌든 이쪽에서 끝마친 다음에 이 다리, 이 다리 갔다 오면은 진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는 어, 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갈고리 날아가고 그냥 여섯 개 떨어지고 여기서 고철 얻고, 이것도 아마 부셔보면은 줄 수도 있고 랜덤이기 때문에 음, 여기서 한번 가고 그다음에 쭉 가세요. 끝까지, 다리 끝까지 우선 쭉 간 다음에 얘 검색하면은 고철 어질 때는 세 개, 네 개까지도 주더라고요. 고철을 얘가 뭐 있나? 고철 세 개, 네 개까지 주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고, 아, 이거 그냥 뛰어내려야 되는데 그다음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얘네 얘네 이거 이거 부시면은 고철 줍니다. 많이 줘요. 거의 한 세 개. 그쵸? 세 개씩 줍니다. 음, 이렇게 하면은 고철이 지금 현재 여기까지 열여섯 개. 그 다음에 얘를 죽이면 돼요. 얘 죽이면은 얘가 거의 얘가 또 세네 개 줘요. 그쵸? 이렇게 해서 총 거의 한 스무 개 정도 얻고 잡석, 잡석. 음, 이렇게 해서 스무 개 정도 왔다 들어갔다 이거 한번 돌아버리는데 한 오 분도 안 걸려요. 삼 분? 삼 분 정도 하면은 그냥 확 딱 돌 수가 있어요. 고철이 많이 있어야 되니까 고철. 야, 금속판 세 개. 어, 금속판 총 여섯 개. 여기다 이제 또 만드는데 고철 두 개 들어가잖아요. 이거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아홉 개. 숯도 몇 개 들어가지? 두 개. 여기 숯. 와우! 이렇게 도와주시면은 이제 많이 되겠죠? 오, 그럼 여섯 개. 여섯 개고 장비 좀 가죽 초보 전사 세트, 동물 털 가죽. 아, 동물 좀, 좀 많이 뚝갑 했어야 되는데. 대장장이 초보 전사 세트, 스트링. 스트링을 뺐구나. 스트링이랑 이거 빼놓으면은 이제 저쪽 가려면은 어느 정도 장비 강화를 하고 가는 게 좋잖아요. 제작하고 뚜껑 제작하고 수지랑 동물 털가죽이랑 장착, 장착. 이제 이거 다 삭제하고 삭제하고 수지랑 음, 그 다음에 대장장이 세트 완료하려면은 금속판은 이제 이미 계속 저기 만들 거고, 털가죽 두 개 더, 털가죽 스트링 만들면 되고, 털가죽 다섯, 수지 다섯 세 개 더 필요하고, 털가죽 둘, 다섯, 일곱 개 더 노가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이 정말 안 나와요. 동물. 동물. 와, 그래서 우선은 그냥 만들 수 있는 한 개 이 정도만 제작을 하고, 어, 동물 털가죽 정말 안 나오네요. 장착, 장착해주고, 이거는 이제 삭제해주고, 그 다음에 고철이 어느 정도는 더 필요하죠.
필요한 수치만큼은 내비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노가다 정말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와, 이 정도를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노가다를 엄청나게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요리! 요리가 지금 오 번이죠? 오 번 눌러서 음 이렇게 요리하고, 흰색, 회색이 아니라 흰색은 요리를 할 수 있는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체질 플러스 일, 체질 플러스 이, 이거 먹는 게 낫겠죠? 쭉 꼴깍꼴깍 꼴깍 꼴깍 먹고 물 좀 먹고 한 칸, 두 칸 늘었죠? 음, 최대 체력이 두 칸 늘었고요. 이 상태에서 음, 쭉 먹어가면서 피 좀 채우고 됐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쪽 훑어봐야 되겠죠? 아, 역시 길 따라가는 게 최고였을 텐데. 아, 야, 그럼 다시 한번. 음, 먹고 또 주네? 고철이 필요하니까 안 주긴 하는데 그래도 찢어진 천도 중요하죠. 음, 이 모래 캡슐은 남은 어두운 장막이 머무는 시간 소모합니다. 사용 시 소모되면 인면들이 복원할 수 없습니다. 하, 아깝긴 하지만 이쪽으로 해서 내려가야 돼요. 제가 너무 급하게 가다 보니까 낙사해서 죽어버렸어. 이렇게 와도 됐는데. 음, 여기 어딘가 엘릭서 우물에 들어가기. 위 위치 저긴가 봐요. 아마 이렇게 오, 균사체부터 해서 많은 걸 얻을 수 있다. 빨리빨리 가야 되겠다. 내가 지금 저거 할 때가 아니구나. 엘릭서의 샘 수집, 어둠의 장막 생존 플라스크. 오 예야, 오 예야. 야, 나 음료 먹고 체력 좀 채우고.
일로와 너. 오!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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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일로와 덤벼. 펀치 채워. 아우, 스턴, 스턴 걸렸을 때 이제 E를 누르면은, 저 스턴 걸렸을 때 E를 누르면은 난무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아직 타이밍을 잘 못 잡고 있는데. <laughs> 아, 무기 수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무기 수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그리고 아까 그 뭐 어딨지? 이거를 먹으면은 아마 이 분 동안 최대 이제 될 것 같은데 사 번 먹으면은 음 지금은 안 되겠다. 빨리빨리 여기 여기. 오! 이 복귀 봉화에서는 어둠의 장막 내 최대 시간을 초과합니다. 초기화합니다. 아마 초기화한다는 것 같은데. 오! 됐다. 그 다음에 아까 이렇게 매달렸어야 되는데, 아까 여기서 이렇게 매달렸어야 되는데 왜 안 매달렸지? 매달렸어야 돼요. <laughs> 참나. 분명히 매달렸어야 되는데, 음, 가면 매달려야 되는데 점프해버려가지고 어, 죽어버렸네요. 연습용 완드. 어, 여긴 가는 길이 아니네요. 내려가야 될 것 같고. 아, 그럼 저번에 폭탄으로 죽었을 때 템 나온 게 내 거였구나. 내려가면은 이렇게 돼야 되는데 냅다 점프를 해버려가지고. 아, 무기 수리해야 되는데요. 딱 봐도 쟨데?
오, 오, 으스스스. 딱 봐도 얘인데? 아닌가? 타락자 썬더브루트. 아, 걔가 아니구나. 걔가 아니잖아. 걔가 아니잖아. 야, 걔가 아니야. 걔가 아니야. 걔가 아니야. 걔가 아니야. 야, 걔가 아니야. 걔가 아니야. 걔가 아니야. 걔가 아니야. 걔가 아니야. 오, 깜짝이야. 얘죠, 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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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쵸. 피 좀 채우고. 오, 야, 야, 야. 후와. 후와. 아, 이거, 야. 나도 몰라. 그냥 뚝딱 패, 이제. 오, 야, 패링 안 된다. 패링 안 된다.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너무 아파. 오, 야, 순간 패링이 되나? 아, 잡을 순 있어요. 지금 이제 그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지? 자, 이제 순간 패링? 이게 안 된다고? 아, 야, 타이밍이 있대. 모르는 거야? 피 좀 채우고 보자. 안 되는구나. 되나? 모르겠네? <laughs> 모르겠네? 그냥 뚝딱 펴야 되겠어요, 그냥. 그냥 뚝딱 펴겠습니다. 뭐 어려운 게 아니라서. 어려운 게 아니라서. 음. 야. 위 위치? 일지. 퀘스트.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어둠의 장막뿌리는 고통에 불러놓습니다. 벌목용 도끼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됐다. 벌목력 도끼로 부시면 되네요. 오! 됐다. 오케이. 음. 와. 살짝 밟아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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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이십 초. 와, 이십 초 넘기고 살았다. 어, 밟으면은 죽습니다. 어, 밟으면 죽어요. 자, 이렇게 해서 보스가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제가 지금 뭐 패링이랑 이제 그런 것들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해봤는데, 어, 역시나. 그리고 무기 기요틴 근접 무기 삼 레벨짜리. 와우, 좋은데요? 이거 강화하면 되겠다. 그리고 이제 스킬 트리도 세 개나 얻었고요. 이 레벨 배낭, 이거 타락자 썬더브루트, 어둠의 장막핵. 이게 만드는 게 아니라 구하는 거네요. 음, 이걸로 이제 제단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 있죠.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느냐? 퀘스트가 없죠? 다 됐습니다. 퀘스트 다 끝났기 때문에 굳이 걸어갈 필요 없이 날아가면 되겠죠? 이쪽으로 그냥 빨리 날아가면은 될 듯 합니다. 와우, 엄청난 그냥, 응? 음, 여기서 이제 우와, 엠버베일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불꽃을 모아 화염제단에서 제공하면 화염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쵸? 여기 이걸로 해서 이제 제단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고, 이제 백이십, 백이십. 이 화염이라는 게 내가 또 어디서 구했나봐요. 그리고 그럼 불꽃 강화, 어, 여기서 이제 다 있어요. 다 있는데 불꽃이 지금 없습니다. 불꽃. 불꽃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스킬 초기화는 여기서 하면 되고, 스킬 초기화 한번 해볼까? 이제 어둠의 장막핵 다섯 개에다가 화염이 이? 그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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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는 거겠죠? 이 레벨? 음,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고, 일지 보시면은 퀘스트 화염 제단 및 거점 강화 했잖아.
했잖아. 야, 했잖아. 했는데? 나 거점 강화했다. 응? 재단 거점 강화했다. 근데 불꽃이라는 것을 좀 이제 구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좀 자고. 오, 역시 고기 버프는 최고다는 거. <laughs> 됐죠? 됐고요.
Did you break something?
고대 첨탑 오르기. 음, 새 지역이 마커에 등록되었습니다. 지금 화염 재단 및 거점 강화. 여기 가야 되는구나. 여기는 이제 클리어했고 삭제하고 클리어했죠? 그 다음에 재즈미나 여왕에게 보내는 연애 편지. 고대 여기도 했고, 이거 체크가 끝났다라는 거죠. 고대 첨탑 가야 되고, 혹시 이쪽 가게 되면은 무기 제작에 관련돼서 뭔가 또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화염 재단 및 거점 강화를 하기 위해서는 음, 이쪽 일지로. 아, 일지로 할 수도 있구나. 음. 어쨌든 메인 퀘스트는 이거라는 거. 이거 재밌네요. 정말 재밌습니다. 오케이. 꾸물거리지 말고 저기 있는 고대 첨탑에 가시오.
Better to be the hammer than the anvil.
음. 어쨌든 다 됐죠? 대장장이, 기요틴, 기요틴 강화할 수 있네요. 강화하게 되면은 어 그냥 강화해 주는구나. 아, 야! 룬 소모 되는구나. 음. 룬 소모 되는구나. 그 다음에 완드. 완드도 이것도 대신 넣으면 이게 더 피해가 더 좋죠? 완드 중거리. 이 원거리용은 지금 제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도끼로, 도끼 이건 양손용이구나. 하물며 이거 양손용이네요. 근접무기. 그러면은 에이, 양손도 괜찮다? 괜찮다? 한번 이걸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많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